만약 당신이 자고 일어났는데 수도권 아파트 단지에 있는 피부과 병원 의사가 되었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어디엔가 이끌려 병원으로 출근을 했는데 매출이 안 나온다고 직원들이 홍보를 해야 된다고 압박합니다. 그럼 이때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나요? 동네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홍보 방법을 저희 에버피아 에이전시에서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고객은 누구이고 무엇을 원하며 우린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를 빠르게 정리해 봅시다. 주변을 살펴보니 상가에 학원이 많이 보이고요. 주변에 학생들이 많이 보입니다. 우리 고객은 청소년기 학생층과 그 학생들의 젊은 어머니들을 타겟팅해보죠. 누구나 예뻐지고 싶을 나이고 대상이니 피부과의 본연의 역할을 충실하게만 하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우리는 그들한테 어떻게 보여야 할지 이미지를 정해봐야겠죠. 저들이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를 완벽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명의 이미지를 가질 수 있고요. 아니면 동네에서 친절하게 진찰해주는 착한 의사의 이미지를 가질 수도 있을 텐데 우리는 후자의 컨셉을 선택하기로 해봅시다. 왜냐? 어차피 동네 장사이고 명의를 찾을 상황이면 우리한테 굳이 안 올 테니 우리는 조금 더 효율적이고 포괄적인 컨셉인 착한 의사를 택해보는 거죠. 자, 이제 착한 의사가 되기 위해 퍼포먼스를 한번 해봅시다. 연예인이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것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해볼 텐데요. 우선 지역 기반 플랫폼인 당근, 맘카페에 여러 게시물을 올려볼 거예요. 우리 아이가 넘어졌는데 땡땡 피부과 선생님이 병원까지 데려가서 치료해 주셨어요. 새벽에 애가 아파서 헐레벌떡 응급실에 가려는데 주차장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진료를 그냥 봐주셨어요 등 여러 스토리를 실제로 일어난 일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플랫폼에 올려 착한 의사 이미지를 챙겨봅시다. 잠깐, 이게 도덕적으로 불편하신 분들은 실제로 착한 행동을 하셔서 업로드를 하시면 되겠죠? 자, 나를 착한 의사로 만들어줄 여러 스토리가 준비되었다면 이제 이 이야기가 널리 퍼질 수 있게 해봅시다. 동네 기반 유명 인플루언서가 있다면 조심스럽게 연락해 우리 감동 스토리를 컨텐츠로 만들어 달라고 부탁해봅시다. 물론 당연히 비용은 지불하고요. 그리고 동시에 지역 기반 신문을 섭외해 해당 스토리가 기사화되게끔 작업을 해주고요. 마지막 피날레는 만들어진 SNS 컨텐츠와 기사를 다시 맘카페와 당근에 배포합니다. 게시물마다 저 병원에 갔는데 진짜 친절하세요. 여기 원장님 진짜 친절하고 꼼꼼히 잘 봐주시는데 대박 등 댓글 여론 또한 수준 높게 관리해주며 착한 의사 타이틀을 완벽하게 얻어내 봅시다. 자, 이제 동네에서 착한 의사로 알아주기 시작했으니 이 착한 의사 이미지를 계속해서 유지해야겠죠? 이때부터 SNS 운영을 시작해봅시다. 하지만 절대 잊지 마세요. 타이틀을 얻는 것보다 유지하는 게 더 어렵다는 걸요. 그렇기에 이때부터 본 게임이 시작된다는 걸요. 오늘의 이야기는 착한 의사 타이틀을 얻는 그 과정까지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 홍보는 상대를 먼저 파악 후 나를 그 상대에 맞춘 다음에 내 입이 아닌 남의 입을 통해 나를 알리는 게 전부입니다. 우리 병원이 최고예요가 아니라 저기 병원이 최고던데요가 가장 베스트 홍보 방법인 거죠. 어떤 홍보가 필요하시던 항상 자기 입이 아니라 남의 입을 통해서 진행될 수 있게 진행해보세요. 내용에 대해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앞으로 브랜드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을 통해 참고해주세요. 더 수준 높은 홍보 방법을 자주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